안녕하세요, 꽃순이입니다. 오늘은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물풀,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섞을 통, 그 다음에 섞을 것, 그 다음에 하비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통에 하비클레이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이제 섞을 걸로 하비폼, 하비폼 클레이를 우려줍니다. 자, 이렇게 무, 하비폼 클레이를 이렇게 올렸, 우렸습니다. 이제 물 풀어줘야겠죠? 물풀을 넣고 이제 섞어줍니다. 준비물에서는 안 나왔지만 고체 형광펜을 우려줍니다. 고체 형광펜을 넣어줬더니 이렇게 되었네요. 이제, 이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하비, 하비폼 클레이 알갱이를 섞었더니 이제 거의 곧 완성이 되는 이 층 액괴가 되려고 해요. 이제 좀만 있으면 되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꽃순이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이바이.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시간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다음에 이 탄도 있으니 이거는 무슨 이름이냐면 노란 가루쿠 액괴입니다. 꽃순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